잠깐 <clears throat> 위에서 내려오는 사이에 해가 떴네요. 참 이렇게 직접 보는 거랑 이 화면으로 보는 거랑은 참 많이 다르네요, 느낌이. 이렇게 보면 참 동그랗죠. 지구도 이렇게 완벽하게 동그랗진 않은데. 가을이죠 이제. 아직은 뭐 낮에는 엄청 경주가 특이한 게 이게 아침에는 <laughs> 비가 막 오고 출근할 때쯤 되면 햇빛이 엄청 뜨겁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낮엔 엄청 습하고 더워요. 이쪽이 이제 도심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또 바람 좀만 나가서 이렇게 이런 데 오면 바람도 시원하고 그렇죠. 이렇게 또 낮에는 뜨겁고 아침으로는 선선해야 쭉정이들은 떨어지고 알맹이가 남겠죠. 그게 자연의 이치니까.